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생사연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충격 실화. 엄마 생일 선물이에요 라며 데려간 곳이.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딸의 진짜 목적을 알 수 있어요. 김순희 할머니 75세, 홀로 사는 지 5년째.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린 생일날이었어요. 미영아, 엄마 생일인데 안 와? 딸 미영 45세에게서 온 문자. 엄마, 깜짝 선물 준비했어요. 곧 갈게요. 할머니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엄마, 오늘 정말 특별한 곳으로 모시고 갈 거예요. 딸이 환하게 웃으며 큰 가방을 들고 왔어요. 여기 엄마 옷들 다 챙겨주세요. 이렇게 많이? 어디 가는데? 깜짝 선물이니까 비밀이에요. 며칠 머물 거예요. 할머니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드디어 우리 딸이. 차 안에서 계속 울리는 딸의 핸드폰. 네, 맞습니다. 확정이에요. 보증금은 이미 입금했고요. 통화하는 거야? 딸아, 펜션 사장님이에요. 엄마 방 준비한다고. 그런데 딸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멈춘 곳. 해피골든 요양원. 할머니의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미영아, 여기가 어디야? 엄마, 여기서 편하게 지내세요. 딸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어 있었어요. 생일 선물이라고 했잖아. 나를 속인 거야. 요양원 원장이 나와서 말했어요. 어르신 4인실로 준비했습니다. 보호자님이 미리 다 결제하셨어요. 할머니가 딸을 붙잡고 울부짖었어요. 미영아, 엄마가 뭘 잘못했어. 제발. 엄마, 저희도 애들 키우기 힘들어요. 죄송해요. 그리고 뒤돌아서며 차가운 한마디. 가끔 면회 올게요. 일주일 후 할머니에게 온 전화. 할머니, 법무법인입니다. 댁 아파트 매매 계약 건으로. 딸이 할머니를 요양원에 버린 진짜 이유. 할머니 명의 3억짜리 아파트를 팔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벌써 계약금까지 받았다고요. 딸은 할머니가 치매라고 거짓 진단서까지 만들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었어요. 사실 할머니는 며칠 전 딸의 비밀 통화를 다 들었거든요. 엄마 요양원 보내고 집 팔아서 애들 학원비 내자. 그래서 할머니는 미리 모든 재산을 고아원에 기부해버렸어요. 딸이 팔려던 3억 아파트는 이미 할머니 소유가 아니었던 거죠. 내 딸이 이렇게 나올 줄 알고 준비했지. 딸에게서 온 절망적인 문자. 엄마, 집이 왜 기부됐어요? 우리 애들은 어떡해요? 할머니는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이게 진짜 생일 선물이구나. 회전목마처럼 돌고 도는 우리네 인생사 이야기 매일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들려주세요.